안녕하세요. 안녕.
괴물이다, 괴물.
오? 내가 괴물이야? 맞아.
오리오리 따라요. 오리.
밥 먹어야지, 얘들아, 밥.
나 보고 따라.
나 알아. <laughs> 나 넘어진다. 하지마, 나 넘어진다. 뭐야, 와중에 누구 공 던졌어. 아, 나 다쳤어. 나 또 다쳤어. 어떡해. 재인이 아까도 나 침몰시키려고 그랬잖아.
안 할게요.
진짜야? 믿어도 되는 거지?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너무 빠르지 않아?
자기가 움직이는 거 치곤 빠르긴 하네.
지현아, 어때?
오리발 사는 거 아니야. 알아, 몰라.
수영복 사도 되잖아요.
어? 안 돼. 나를 지금 침몰시키러 오는 것 같은데, 얘들? 아! 잡으면 안 돼. 나 쓰러져.
아! 저리 가! 야, 이거 침몰해.
모기.
야!
모기다.
안 돼. 다 같이 죽는 거야, 이거.
네?
나 수영 못한단 말이야.
왜 수영할 줄 알아?
나 수영 못하는 거 다 알잖아.
못해.
아, 나 빠지겠어.
빠져요, 빠져요.
안 돼.
저 올라갈래요.
올라. 올라와.
빼야겠다.
잠깐, 내 발은 빼지 말고, 야. 내 발은 빼지 말고. <laughs> 야, 내 발 빼지 말라고.
네, 저 올라올래요.
올라.
야들 뭐 하나씩 더.
어디가? 밥 먹으러 가?
응, 좋아.
같이 갈까? 좋아.
올드타운을 먼저 갑시다.
뒤로 와 있어. 어린이들이 항상 계획한 시간보다 늦어.
이거 예뻐요, 안 예뻐요?
네.
마그마 같이 그냥 와.
알겠지? 아, 처음부터 하면. 아, 귀여워. 지호도 포즈를 좀 잡으라고 하지. 아, 등 켜졌다. 그치, 지금이야. 지금이.
저 할머니 저 정체를 인제 알았네. 우이 갔다 와. 여기 밑에 수그리고 머리 머리 아빠 머리. 어, 갔다 와. 아, 두 명이 운전하는 배도 있네. 알았어. 소원 빌었어? 잘했어. 어. 이따 만나. 됐어. 어, 여보. 우리 이따가 저기서 만동 내고 사진 찍는 거 애들이랑 엄마랑 다 한 번씩 찍어야 돼.
그것도 할까? 좋아.
돈이야, 돈 다.
알아.
지호 먹어봤어?
아니.
어떡하지?
아니, 안 자르는 거야. 앉아. 그러면 서프라이즈 할 때 그때가 보다. 맞지?
주인공한테도.
아, 손 잡아.
주인공은 서프라이즈 케이크.
아, 4,200원. 원래는 한 3,000원 내거든. 베트남 말로 번역한 거 보여줬어. 전기차 7인승 좀 불러주세요.
근데
단돈이야. 돈 많이 큰
안녕. 안녕, 안녕. 오구구구구. 안녕.
조금 수영장에 나가는 거야, 어쩌는 거야?
수영장 가시죠. 고모부 뭐 타고 놀아? 응? 지호야. 어? 고모부 뭐 타고 놀아? 어?
자, 자, 와, 멋있다.
<laughs> 발동동 해봐. 어. 지호도 발동동 해봐. 발동동동동동동.
지호 발동동 하는 거.
우린 또 한량이네?
어.
좋아.
지금.
여기 수영장 우리가 또 전세 냈고.
여기 음악 나오니까 또 자기야.
응. 너무 아름다워.
어.
음악이 들렸었는지 잘 기억을 안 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밝지 않았던 것 같아.
일단 수영장 조명은 확실히 없었어.
어.
조명이 있으니까 너무, 너무 좋은데?
어.
시간 진짜 빠르다.
그니까. 벌써 어떻게 마지막 네 번째 밤이야? 믿을 수가 없어. 평화롭다. 뭐 할 때마다 힝. <laughs> 일부러 말로 하는 거잖아.
어. 안녕. 어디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마지막 맛있는 식사를 먹으러 갈 준비가 됐어요?
너 거꾸로 입었다, 지호야.
어?
아, 이거 거꾸로요?
티. 정면.
글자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거꾸로 입었어.
여기는 테이블 높이 괜찮죠? 의자랑. 저건 너무 낮아서. 아니, 그리고 놔두고.
우리 셀.
완전 빠른데?
우리 쌀.
아, 내가 잡았다!
됐다. 되게 힘든 거 아니야? 오늘이 제일 좋더라고.
아, 오늘이 제일 좋아.
맞아.
내일 더 좋을 것 같아.
맞아.
하지만 우린 갈 때가 됐지.
맞아.
그럴 수도 있지.
도나 머리 이렇게 앞으로 모자, 모자. 얘는 준비하러 갔어요, 아빠?
배양하고
그러면 돼. 맞아, 그러면 돼.
한 개 필요합니다.
애들. 아빠 이거 따뜻, 저기 달달한 건데. 달달한 거.
그거 TV 배터리 충전. 제 창고에. 여기 있네, 여기 제 창고.
재밌었냐고요?
네. 망 나와.
많이 못 먹었어, 망고?
망고 더 많이 먹어야 됐는데.
이상하다? 나 많이 먹은 줄 알았는데?
나 망.
다음 주도 너무 빠른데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움직.
우리 몇 달 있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몇 달, 몇 달?
100달, 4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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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달, 100달, 4달, 100달, 100달.
어? 100달, 50달, 50달, 60달, 60달.
아니 50달, 50달. 아니 60달, 60달.
오케이.
60달, 60달.
다 같이 이 멤버로 다 같이 오는 거야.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 마트월.
와? 도윤이 아빠도 와?
네.
지호 엄마 아빠도 와? 그럼 우리 다 몇 명이야?
100명.
100명. 와우.
10명.
11명?
10명, 11명.
좋아.
10명에서 11명이다. 우리 그럼 버스 타고 와야 되는 게 진짜.
오, 가까이 그랬어.
그냥 저렇게
그냥 먹어, 찍어 먹어.
맛있어.
이거 목에 걸었네. 같은 김밥이야. 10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야, 버거킹은.
안녕, 안녕 한번 해줘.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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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내가 더 빨라. 나 여기야 그러면?
4F가 아니라?
가자.
핸드폰 지금 켜시면 돼요. 핸드폰 지금 켜시면 돼요.
아!
엄마랑 같이
아빠 어딨지? 안녕. 뽑아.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가자. 내가 드는 게 낫겠다.
응. 한 번 더 가야 돼?